경상국립대학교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 총학생회 후보자 등록을 위한 서명운동과 관련해 불편함을 호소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에 후보자 등록 기준에 대한 학우들의 의견과 선거본부의 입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총학생회 선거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됐습니다. 총학생회 후보자인 새벽과 새로고침 선거본부는 후보자 등록을 위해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약 팔 일간 각각 전체 유권자 만 육천칠백 명 중 십 퍼센트인 천육백칠십 명의 추천서를 받았는데요. 유권자의 십 퍼센트의 서명을 받아야 하는 추천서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 두 후보자들은 교내에서의 현장 홍보 활동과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학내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는 추천서 홍보 활동과 관련해 부담스럽다, 현장에서 추천서 작성을 거절하니 마음이 불편하다 등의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후보자들의 경우 기호 일 번 새벽 선보는 현행 추천서 기준이 후보자로서 갖추어야 할 최소한의 책임감과 조직적 역량을 확인하는 데 적정한 수준이라고 판단하며 기준 유지에 대해 긍정적으로 답변했습니다. 그러나 기호 이 번 새로고침 선보는 후보자에 대한 정보 없이 진행되는 추천서 작성 방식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불편과 반발의 배경에는 우리 대학의 추천서 충족 기준이 타 대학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구조적 요인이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우리 대학은 선거 시행세칙 제육 조에 근거해 유권자의 십 퍼센트의 추천을 받은 선거권자 추천서를 후보자 등록 서류로 제출해야 하는데요. 타 지역 거점 국립대학의 경우 후보자 등록 추천서 작성에 필요한 인원을 재학생 비율이 아닌 기준 명수로 제시합니다. 전남대는 이백오십 명, 충남대는 삼백오십 명, 경북대, 충북대, 부산대는 오백 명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전체 유권자 수와 비교하면 전남대와 충남대는 약 십 퍼센트 수준이며 경북대, 충북대, 부산대는 십 퍼센트보다 완화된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이러한 기준이 후보 등록의 편의성보다 대표성을 우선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일정 수준의 지지를 확인하는 최소 자격으로 보고 있어 학생회 측을 바탕으로 통합 전부터 유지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재 제기되는 학우들의 불편함을 인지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규정 변경을 위해서는 중앙운영위원회에서 발의한 뒤 전학대회 또는 대의원 총회의 의결을 거쳐 개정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학생회 측에 명시된 대표성의 가치를 수호하고 공정한 선거를 관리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히며 학우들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향후 후보자 및 유권자의 의견을 바탕으로 추천서 기준에 어떠한 변화가 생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엔유 뉴스 김종혜입니다.